어! 아! 가보자. 아. 일단 여러분들 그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한 번씩만. 음. 일단 재수 전문가 찍고, 어, 조합, 조합을 보고, 음, 어, 상대 원탱이네. 어, 내가 리밍이랑 레이너랑 자가라만 다 줄기차게 물어 제끼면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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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떻게 해야 되지, 이번 판?
전투를 시작한다.
구슬 하나만 먹고 갈까? 어, 이거 죽창을 날려야 되나? 어, 안 되겠다. 내가 top으로 갈게, 서스야. 어잉? 짜글라가 따였네? 어이, 뭐야 이거? 우리 편도 시작부터 일 킬을 따버리고, 어, 좋네. 그러면 이렇게 술통 뿌리고, 브레스 파이어 뿌리고, 오케이. 자, 구슬 챙기고, 잠깐만. 라인을 이렇게 빨리 밀면 좋을 게 없어. 오케이. 아, 손실 봤지? 뿌리고, 뿌리고, 술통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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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 꿀꺽 꿀꺽 임마. 다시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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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아, 지금 금해가 제일 좋아 내가 봤을 땐. 내 이 판하고 술 다시 깨면은 다음 판 금해가지고 그 씹어 먹어볼게요 한번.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다시 술 먹으면서, 아, 빨리 Q 쏴 빨리. 아, 브레스 파이어?
알겠.
술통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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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먹고, 음, 아, 저 구슬을 먹어야 되는데. 야, 어쩔 수 없다. 구슬만 먹으러 갈게. 불 뿌려버리고, 말 다시 탄 다음에 빠르게 우물 한번 흡취하고, 다시 하고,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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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, 여기 한번 help me, help me 한번 쳐주고, 구슬 하나 챙기고, 음, 다시 술 먹으면서, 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나셨.
줄이 그렇게 어려운 영웅은 아니에요. 되게 쉬워요. 음. 으 아유.
가족끼리 틀림없.
일단은 뿌리고 브레스 파이어 던지고 뒤에서 술 먹으면서, 음, 오케이. 사례 특성에 회복 증폭을 찍어야 우리, 우리 힐러 우선에 재빠른 반사신경 찍는 게 훨씬 낫겠다. 음.
뿌려버리고 다시 꿀꺽 꿀꺽 꿀꺽. 하나 둘. 재빠른 반사신경 한번 발동해봐 빨리. 사스키! 빠! 브레스 파이어! 술통 빠! 술 먹고요. 다시. 오케이. 다시 사스키! 쏠 딱 뿌리고 브레스 파이어! 다시 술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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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주고. 음. 다시 사스키! 둘 더 뿌리고 브레스 파이어! 다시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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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다시 사스키! 딱 치고 더블유 뿌리고 브레스 파이어! 자식아 임마. 내가 아무리 임마 취해서도 자식아 너 따윈 임마 어, 이길 수 있겠구만. 좋았어. 레벨이 오를수록 강해진 첸이란 말이야. 다시 술 딱 뿌리고 가까이 다가오면 브레스 파이어! 살짝 빠지고. 음. 다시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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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어, 자식아. 리밍 죽었고요. 개꿀이고요. 딱 뿌리고. 자, 어차피 쟤도 우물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내가 훨씬 좋지. 나는 피가 말이야 제전이라서 엄청나게 차거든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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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지금 여기 맵리 했거든요? 소랑 애들 여기 오고 있거든? 와봐 임마. 어? 다시 오다 말았네? 어이, 너 다시 풀피 채우고 왔구나. 그 조심해야 될 게 있어. 어, 조심해야 될 게 있어. 너 지금 계속 거리 재고 있는데 좀 더 와봐. 조금 더 와봐. 조금 더 와봐. 딱 뿌리고 한번 싹 뿌려주고. 어쭈 피했어? 오, 다시 사스킥! 딱! <laughs> 빗나가기? 딱 뿌리고 구슬 먹어주고 쌀쌀쌀쌀 해주고 사스킥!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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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 딱 뿌리고 브레스 파이어! 딱! 딱! 사스킥! 다시 딱 빼주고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.
자, 너 알아야 될 거 있다. 나 칠 렙 되면 양조사용령 찍는다 이제. 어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니? 나의 피해복은 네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이름조차 어쩔 수 없지. 음. 어, 어, 일단 우물은, 우물은 안 빨겠습니다. 왜냐면 이 우물을 또 언제 쓸지 모르거든요. 하차! 핫! 소새끼! 핫! 술통 꿀꺽 꿀꺽 꿀꺽. 다시 때리고 때리고 사스케! 다시 술통 뿌리고 어, 브레스 파이어. Nice shot. 우리가 앞서고 있구만. 어, 나도 취했는데 영웅도 취했구만. 뭐야 이거. 사스케! 앞에서 술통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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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다가 사스케! 잡고 싶냐? 잡고 싶냐? 안 잡히면 장땡이거든? 꿀꺽 꿀꺽 올라갑니다. 어, 아, 쭉쭉쭉 올라갈 거예요. 구슬 하나 챙기고요. 리밍 딱 피해주고요. 음, 나랑 리밍이랑 라인전을 쓰겠다는 건가? 건방진 녀석. 어. 아이야, 브레스. 사스케! 어, 뭐야, 쟤? 너 나 피 차는 거 볼래?
내 저주에 걸리.
소름 끼칠걸? 딱 뿌리고.
우! 우! 야! 채나다 보니까 술이 조금씩 깨고 있어. 이거 괜찮구만. 어, 역시 전판이랑 좀 다르죠? 이게 사람이 좀 술이 깨다 보니까 좀 실력이 좀 나오고. 잠깐만. 바로 뺏기면 안 된다. 잠깐만. 이러면 안 된다. 눌고 있어봐라. 잠깐만. 아직 줄도 안 왔는데? 어, 어 잠깐만. 이거 이대로 뺏기는 건가? 제이나가 이대로 죽는 건가? 이거 좋지 않은데? 하지만 나에게 뒤를 준다면 사스킥! 딱 뿌리고 술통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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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뿌리고 있다가 다시 딱 들어가서 뿌리고 때리고 다시 술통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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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다가 다시 레이너 딱 뿌리고 어, 브레스 파이어 다시 술통으로 꿀꺽 꿀꺽. 야, 아서스 왜 따였음? 설마 일 대일로 아서스가 자갈한테 따인 검? 따인 검? 이거 참 이 녀석 영리하구만. 음, 바로 탑 올라가겠어요 다시. 큰일 났다. 이거 아서스가 생각보다 못한다. 우리 애들 지금 데스 상황 좀 볼게요. 아서스 삼 데스죠. 큰일 났어요. 지금 왜 아서스 한 거죠 지금?
이번엔 누가 먼저 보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망했다. 아서스가 던진다. 전판 내가 던졌는데. 역시 게임은 매판마다 음주운전자가 나오기 마련이지. 음, 인정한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음주를. 애들 안 오는 거 보니까 지금 우두 치는 거 같은데? 잠깐만. 이럴 줄 알았어. 애들 안 오는 거 보니 그 우두 치고 있... 아, 이거 판단력 좋았는데. 어... 어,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줄은 라인 클리어 하라고 냅두고 그냥 경험치 먹어, 그냥.
여기서 탈피하겠어요.
별 수 없지 뭐. 십 맞춰야 되는데. 던지지만 마요. 분명히 킬은 우리가 일 킬이 앞서는데 경험치가 밀리는 기이한 현상. 제발 도망가, 제발. 제발 도망가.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게 뭐지? 쥐기가 부족하구만. 응, 쥐기만 좀 채우고.
아군 요새가 무너졌다.
줘버려, 줘버려, 줘버려. 레벨 십 안 되냐? 아하이, 작작 좀 던져봐요, 좀! 나도 아직 안 던지고 있는데, 취했는데. 이거 안 되겠다. 술통 부르기 들어간다. 어, 입, 입구 좀 열어봐. 입구 뚫리는 거 나쁜 선택은 아니거든? 레이너를 안으로 열심히 집어넣습니다. 레이너 집어넣고요. 사스킥! 브레스 파이어! 나의 드리블은 말이야! 이 정도로 끝나기에는 그렇지. 형 드리블함. 사스킥? 술통 한번 뿌림. 아, 브레스 파이어. 때림. 또 때림. 소새끼 파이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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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연킬, 삼연.
자, 자, 자. 사면kill! 너희들의 실수는 무엇인가?
우릴 막지 못.
불을 보듯 뻔하지. 음.
학살의 시작.
잠깐만. 잠깐만.
젠장. <laughs> 그래. 어차피 다 잡았는데 선저주 주는 것 좀 괜찮지. 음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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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그 니들 열심히 먹어라. 그 우드 먹어요. 자, 이러면 차라리 나쁘지 않거든. 일단은 일단 리밍을 스킬을 못 쓰게 해야 되는데. 아유, 그니까 왜 저주 내리고 그 우드를 먹어요 그걸! 하, 이좀 최악의 상황인데.
요새를 잃은 것 같.
나 진짜. 아, 개최악이다 진짜. 아,
제가 파괴됐다.
아유, 이 답답이들.
파괴됐다. 저주가 끝났다.
진짜 얼탱이 없다 진짜.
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어.
안 걸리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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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아니야 니들. 죄다 사람 아니야. 나 빼고 사람 아니야 다. 음, 이 판은 나 빼고 다 사람 아닌 걸로. 아, 내가 근데 거기서 술통 안 넣었으면 거기서 이미 게임 터진 거. 리밍이랑 레이너 밀어내, 둘 중에 하나 밀어냈잖아 지금. 그러면은 거기서 무조건 이겼어야 되는 게 맞는 거. 어쩔 수 없었어 그거. 상황 자체가.
방금 너희들 상처인 것 같은.
또 터져? 또 터져? 다시 킬 따야 된다 얘들아.
적을 처치.
아니 뭐 댄스의 머신도 중요한 게 아니고 서스야!
적이 핵을 옮겼.
서스야! 아 진짜 저 우드 한 번에 게임이 이따구로 터지는구나. 아 돌아버리겠네. 야 물딩딩 뭐하냐 물딩딩. 아니 저기요 저기요 물딩딩 너무 노는데요?
훌륭하군.
이거 <laughs> 아 분명히 킬은 더 받고 뭔가 게임은 이기는 것 같았는데 건물 상황은 마치 예, 예술이구만. 어. 킬 따면 뭐하냐. 아유. 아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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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하다 이건 진짜. 근데 아 술 취한 사람도 이렇게 해주는데 지금 얼마나 에이아이처럼 한다는 거야 이거 지금. 술 취한 사람보다 못하면 말도 안 돼. 사람 아니야. 어. 죄다 사람 아니야.
사람들이 다른
진짜 <laughs> 제대로 사람 아니야 이거 진짜.
정보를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야, 여기서 일단 무조건 이겨야 된다. 십육 찍고, 일단 무조건 십육 찍고, 저 저주 저거 주면 안 되는데. 줄 집 갔다 와야 되지. 아,
이 영웅을 집중 공격하세요.
여기서 이겨야 뭐가 나오지. 아, 근데 시간 끌리면 좋을 거 하나도 없는데. 일단 리밍. 그 다음에
적을 처치했다.
일단은 계속 먹고 뿌리고. 잠깐만. 아, 야, 저주는 내렸는데 얘들아, 이 저주가 이득인 저주가 돼야 되는 게 맞는데, 아, 건물 밀어야 돼.
너희들이 내 적을 처치해.
일단 레벨 이십을 먼저 가면서 이걸 어떻게든 역전을 해야 되는데. 아이, 진짜 무조건 밀어야 된다. 무조건, 무조건, 무조건 건물 무조건 밀어야 돼. 잠깐만. 경험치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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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욱더 많은 경험치. 그거 민다고 되는 거 아니고 이것까지, 이것까지 밀어야 되는데. Bottom 못 날렸어? Bottom까지 날려야 되는데. 이거 저주 봐야 돼. 저주, 저주. 얘들 저주 치나 안 치나 그거 봐야 돼. Nice, nice, nice. 상처뿐인 저주. 개꿀, 개꿀. 개꿀, 개꿀. 얘들 저주 친다 지금.
저주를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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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가 내 총애를
나 왜 화면 돌아갔지?
좋아.
이거 치면 안 되는 싸움인데? 이거 봐야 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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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지금 풀피 많잖아. 지금 풀피 많잖아. 아서스 너무 던진다. 어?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. 무조건, 무조건. 무조건 이겨야 돼. 무조건, 무조건.
처치했다.
한 대만 더 쳐봐. 아! 더 딸 수 있었는데. 아! 잠깐만. 우드 주면 안 돼. 우드, 무조건 우드 주면 안 돼. 아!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.
상대한테 우드 주면 그걸로 끝장임. 진짜 이거 말할 것도 없어. 잠깐만.
용병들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.
이거, 이것만 정리하고 가라. 이것만 정리하고. 봐봐요. 빨리 봐봐요. 빨리 봐봐요. 쟤들 또 무리해서 우드 칠 것 같단 말이야 지금. 패턴이 계속 우드 패턴이던데? 어? 우리 거. 우리 거 봐봐. 우리 거 체크, 체크, 체크. 아니, 체크만 해, 체크만. 체크, 체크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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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기. 선택은 간단하다.
오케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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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한타, 한타하고, 한타하고. 나 먹고. 먹고. 먹고 불러드리죠. 어, 먹고 불러드리죠. 불러드려, 불러드려. 먹고 불러드려. 내꺼, 내꺼. 일단 두 명 따고. 일단 리밍. 아. 한 분 집, 한 분 집, 한 분 집, 한 분 집. 한 분만 집. 한 분만 집, 한 분만 집. 아, 한 명만 집 가면 되는데, 한 명만. 왜 다 뺐어?
곡물을 차지하는지 뭘까?
어. 상대 아직 이십 아님. 아, 저 다이아몬드 피부 저거 저거 저거. 무조건 난 승리해야 되는데. 난 할 수 있어. 둘 다, 둘 다.
그래서 치고 있어, 치고 있어, 얘들아. 일로와, 빨리 와. 아, 진짜 두 개 다 먹을 수 있는 걸. 나 첨보. 어, 웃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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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죽었어. 웃어, 잘 죽었어. 웃어, 잘 죽었어. 나 힐, 나 힐 계속 줘봐. 어차피 웃어, 잘 죽었어.
이연킬.
웃어, 잘 죽었어. 아, 여기서 더 땄어야 됐는데. 아.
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
아, 저거 먹었으면 저주까지 그냥 깔끔했는데.
훌륭.
와. 와. 잠깐, 잘 밀어, 잘 밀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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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거 따면 핵가까지 나온다. 여기 리밍까지 따면 핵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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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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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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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이게 바로 나의 힘이다. 이게 바로 나의 힘이다. 이게 바로, 이게 바로 챌린지. 음, 좋았다. 술통 고르기! 우! 우!
승리.
하, 우두에 망한, 의두에 흥한 자, 의두에 망하리라. 아, 좋았다. 음. 아, 너무 힘들었다. 어, 이런 게임 하기 위해 살아왔었죠, 제가.